안녕하세요, 다상이에요. 오늘도 어김없이 타오바오 하울을 들고 찾아와 봤는데요. 요즘 너무 더워서 운동화는 잘 못 신겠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여름 샌들 총 다섯 개를 한번 가져와 봤어요. 소개해드리기 전에 우선 제 발 사이즈는 엄청 애매한 사이즈는 아, 애매한 사이즈인 이백삼십오에서 이백사십 중간이에요. 그래서 항상 신발을 사면은 남거나 매우 딱 맞거나 둘 중 하나라서 딱 이 사이즈라고 말씀드리긴 좀 힘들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직접 신발 길이를 자로 재서 말씀을 드려볼게요. 아, 제가 산 사이즈는 모두 이백사십 사이즈를 샀어요. 그러면 여름 샌들 바로 소개해 드릴게요. 첫 번째로 우선 검은색 X스트랩 샌들이에요. 이거는 살까 말까 고민하긴 했는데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샌들인 닥터마틴 같이 투박한 느낌이라서 원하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서 가져와 봤어요. 가격은 삼십오 점 구 위안, 무려 육천 원이에요. 저는 삼십팔 사이즈를 샀고 중국 신발 사이즈로 삼십오부터 사십까지 있었어요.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굽은 약 이 센티미터 정도예요. 근데 여기 또 굽이 이 센티미터가 위에 있어가지고 총 사 센티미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제 발 사이즈에는 사이즈가 아주 약간 컸어요. 제가 자로 직접 재봤는데 이 전체 밑창 길이는 이백오십이고 이렇게 발이 들어가는 부분은 딱 이백사십이었어요. 그리고 제가 신었을 때 이 굳이 버클을 안 풀어도 들어가는 사이즈였어요. 그래도 뒤에 여기 버클이 있어서 이걸로 이렇게 조정할 수가 있어서 좀 작거나 좀 커도 딱 맞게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X스트랩 가죽은 신었을 때 하나도 아픈 게 없었어요. 그리고 되게 부드러워요. 이게 신발 밑창 자체가 쿠션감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아픈 느낌이 없고 푹신하고 좋더라고요. 이렇게 신발을 구부리면은 약간 말랑말랑한 느낌이 들죠? 이렇게 밑창 부분. 대신에 고무가 꽤 많이 부드러워가지고 신다 보면 빨리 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발이 안 아픈 굽이 조금 있는 샌들 찾으셨으면 추천드리고 싶어요.
다음은 흰색 스트랩 샌들이에요. 가격은 칠십구 위안 약 만 삼천오백 원이에요. 상아색, 검은색, 베이지 중에 저는 상아색을 샀어요. 색깔은 흰색과 아이보리, 그 중간이 크림색 느낌이에요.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여기 뒷굽이 있는데 제가 자로 쟀을 때 약 이 센티미터 정도 됐어요. 여기 들어가는 발볼 쪽은 아주 좀 작게 나왔더라고요. 좀 좁아서 발볼이 좀 있으시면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발바닥 부분이 이렇게 말랑말랑하게 cushioning이 되어 있는데 생각보다 꽤 푹신한 느낌이 들었어요. 이렇게 말랑말랑하죠. 그리고 앞에 신발보다 여기 밑창은 딱딱한 편이었어요. 되게 딱딱해서 이렇게, 이렇게 하면 되진 않아요. 그리고 이 스트랩이 되게 꽤 엄청 긴 편이에요. 이렇게 엄청 길죠. 그래서 이게 길어서 자유자재로 하고 싶으신 대로 끈을 묶을 수 있어요. 대신에 너무 길어서 그게 싫으실 수도 있는데 저는 제가 원하는 대로 묶고도 조금 남길래 잘라 신어도 될 것 같아요. 한국에서도 봤는데 싸게 잘 산 것 같아요. 아, 사이즈는 이렇게 재봤을 때 제가 신고 봤을 때 딱 정 사이즈였어요. 이백사십 사이즈. 다음은 검은색 일자 스트랩 샌들이에요. 가격은 구십구 위안 약 만 칠천 원이에요. 엄청 무난해서 어디에 신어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이렇게. 저는 이 얇은 샌들을 이렇게 앞코가 네모난 걸 선호한 편이에요. 여기 앞코 부분이. 이것도 마찬가지로 뒤에 약간 굽이 있어요. 굽은 제가 자로 쟀을 때 약 삼 센티미터 정도 됐었는데 앞부분은 굽이 거의 없어요. 이렇게 뒷부분에만 있어요. 사이즈는 자로 재봤을 때 이백사십보다는 이백사십오에 가까운 사이즈였어요. 좀 크게 나와서 그런지 여기 버클의 발목 부분도 크더라고요. 그래서 구멍을 뚫어야 신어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뚫어서. <laughs> 그리고 여기 발바닥 부분에 cushioning이 되어 있긴 한데 눌렀을 때 막 폭신한 느낌은 아니에요. 앞에 신발보다는 좀 더 딱딱한 느낌? 근데 이거는 잠깐 제가 신어봤는데 막 불편함은 없었거든요. 그래서 좀 더 신어봐야지 알 것 같아요. 밑창은 여기 보시면 약간 이런 느낌인데 약간 미끄러짐이 좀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이거는 제가 좀 더 신어보고 후기를 더 덧붙여 볼게요.
다음은 슬리퍼 종류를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보시면 검은색 엄지 슬리퍼예요. 요즘에 엄지에 껴서 신는 신발이 엄청 끌리더라고요. 정말 편하게 무난하게 신을 것 같아서 하나 샀어요. 근데 이 슬리퍼는 제가 이렇게 신었을 때 좀 컸어요. 자로 재보면은 여기 뒤에 매우 얇은 굽이 있는데 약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굽이었어요. 슬리퍼라 그런지 cushioning 같은 건 전혀 없었어요. 그냥 매우 얇은 고무바닥 느낌이죠. 이렇게. 이렇게. 대신에 이 자체가 이렇게 약간 부드러운 느낌이었어요. 그리고 여기 검은색 부분에 마감 처리 가죽이, 마감 처리는 괜찮게 잘 돼 있었어요. 그리고 이 가죽이 되게 부드러워서 아픈 거는 전혀 없더라고요. 가죽 부분이 일어나서 오는 경우도 있는데 이거는 그렇지 않아서 좋았어요. 대신에 발바닥 부분이 되게 이렇게 맨들맨들거려서 좀 미끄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밑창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만졌을 때 이렇게 뻣뻣한 느낌이긴 한데 이게 밖에서 신어봐야지 미끄러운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얘도 좀 신어보고 다시 후기에 덧붙여 볼게요. 마지막으로 갈색 엄지 슬리퍼예요. 가격은 구십구 위안, 약 만 칠천 원이에요. 검은색, 흰색, 갈색 중에 저는 갈색을 샀어요. 이렇게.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백오십 사이즈에 가까웠어요. 슬리퍼들이 전반적으로 제가 신었을 때 좀 크게 나왔던 것 같아요. 딱 맞으면 정말 더 예쁠 것 같은 슬리퍼였어요. 뒤에 이렇게 아주 얄따랗게 굽이 있지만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 신발은 저는 디자인이 정말 마음에 들었는데 마감 처리가 좀 아쉬웠어요. 여기 한눈에 보기에도 안에 보시면 가죽 부분이 되게 일어나 보이죠? 그냥 봤을 때도 막 가죽 상태가 좋아 보이진 않았어요. 이렇게 밑창 부분도 여기 옆에 보시면은 좀 일어나 있어서 디자인 면에서만 마음에 들었던 신발이었어요. 이게 발바닥 부분은 진짜 맨들맨들하고 cushioning은 없어요. 이렇게 구부려 봤을 때 앞에 슬리퍼보다는 좀 더 딱딱했어요. 그리고 여기 밑창은 앞에 슬리퍼보다 더 뻑뻑하고 밀도감이 높은 그런 느낌이었어요. 근데 이 슬리퍼도 마찬가지로 제가 좀 더 신어보고 더 후기를 남겨드릴게요.
여러분, 이렇게 타오바오에서 여름 신발들을 사서 보여드려 봤는데요. 저는 디자인 면으로 봤을 때는 다 마음에 들었어요. 근데 제가 산 신발들이 슬리퍼 부분에서 약간 크게 나와서 그 점이 좀 아쉽더라고요. 우리 구독자님들은 사이즈 잘 비교하셔서 성공하시길 바랄게요. 아, 아니면은 미리 판매자에게 물어보고 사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저는 급하게 사느라고 그러지 못했는데 그게 좀 아쉽네요. 오늘도 이렇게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얼른 물건 오는 대로 또 소개드리러 와보도록 할게요. 혹시 영상 컨셉이나 원하시는 주제가 있으시면 여기 밑에 댓글창에 꼭 달아주시길 바랄게요. 다상이 인스타도 심심하실 때 한번 들러주세요. 마지막으로 또 너무나 감사드리고 저는 이만 가볼게요. 안녕히 계세요.